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노인시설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종사자 연차 사용에 대한 기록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요. 어, 연차는 개념상 월차와 연차로 나눠서 어, 개념을 파악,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월차는 어, 연, 최초 어, 채용일로부터 어, 일 년의 기간 동안을 우리가 월차로 발생하는 연차로 보는 것이고, 일 년 이후부터는 연차의 개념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둘 다 연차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어, 월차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보시면 어, 서식 방법부터 한번 보실 텐데, 연차 사용 기록부는 신규 채용자를 대상으로 일 년간의 연차 사용에 대한 기록을 말합니다. 그리고 연차는 채용일 이후 일 개월씩 만근을 한 경우에 다음 달에 일 일씩의 연차가 발생하는 것이고, 일 년을, 그래서 일 년을 만근한 경우 총 십일 일의 연차, 즉 월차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자, 일월 일일 날 채용이 돼서 근무를 시작한 사람이 일월 삼십일일까지 만근을 하면 이월 달에 연차 한 개가 발생을 한다는 것이죠. 즉 월차 개념이죠. 자, 그래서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또 근무를 하면 삼월에 또 하루에 월차가, 즉 연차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한 달, 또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한 달, 그렇게 만근을 하면 삼월 달에 이 일에 연차를, 즉 월차를 사용할 수 있는 일수가 발생을 한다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일 년이 되면은 총 십일 일에 연차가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연차는 발생한 연차의 일수 범위 내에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하나도 안 쓰고 있다가 마지막에 열한 개를 한 번에 쓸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연차 사용으로 인해서 만약에 입소자에게 막대한 지장을 끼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 예를 들어서 정말 뭐 선생님이 아예 없어서 뭐 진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제공이 불가능할 정도다, 시설 운영이 마비될 정도다, 그런 막대한 지장을 끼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관리자와 연차 사용에 관한 협의를 할 수 있는 것이지만, 예, 상식, 보통적으로는 이 연차 신청에 따라서 연차를 사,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사자는 이 연차를 사용한 경우에는 시설에 비치되어 있는 종사자 연차 사용 기록부에 사용 내역을 반드시 기록을 해서 관리를 해야 되겠고요. 일 일당 연차는 여덟 시간을 의미하는 거고, 그리고 지참이나 조체, 조퇴의 경우도 반차로 해서 시간당 사용으로 연차에 포함시켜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직접 이 종사자 연차 사용 기록부를 한번 작성을 해 보실 텐데요. 자, 보시다시피 연차지만은 개념을 이제 월차로 갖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일 년간에 한해서만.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다 종사자 성명에 이름을 씁니다. 그리고 직책으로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천십구 년 칠월에 만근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팔월에 쓸 수 있는 거죠. 하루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천십구 년 팔월, 예를 들어서 이십사일 날 십육 시에서 십팔 시까지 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두 시간을 사용한 거죠. 두 시간을 사용했기 때문에 누적 사용 일수도 두 시간일 거고, 남은 연차는 칠월에, 여기서 칠월에 하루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여덟 시간인 거죠. 여덟 시간에서 두 시간을 사용했으니까 남은 연차는 여섯 시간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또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육일 날 치과 치료 때문에 십삼 시에서 십팔 시까지, 즉 다섯 시간을 이용한 거죠. 그러면 누적 시간은 다섯 시간 했기 때문에 일곱 시간이 됩니다. 일곱 시간이 되고 남은 연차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섯 시간을 썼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 시간이 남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그랬는데 이분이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날 어쩔 수 없이 치과 치료 때문에 또 십사 시부터 십팔 시까지 나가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분은 지금 연차가 하나밖에 발생을 안 한 거거든요. 하루밖에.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이분이 예, 지금 사용 시간은 네 시간이 돼야 되잖아요. 십사 시에서 십팔 시까지니까 결국엔 네 시간인데 이분은 남아있는 연차 시간이 한 시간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예, 사용하는 연차의 시간은 한 시간이 될 거라는 겁니다. 남아있는 게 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누적 사용 시간은 여덟 시간이 되고 남은 연차는 빵 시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십사에서 십팔 시까지 이분이 지금 연차를 사용하려고 했는데 남아있는 연차가 이것밖에 안 됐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 시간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시간에 대해서는 이분은 급여에서 공제가 될 수 있는 사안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연차가 발생한 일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사용을 해야 한다는 것이고, 시설에서도 관리자도 이분이 지금 연차가 이렇게 발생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이런 사유로 인해서 시설에서 자리를 비우게 될 때에는 지금 요 발생한 연차가 아닌 세 시간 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퇴에 대한 시간으로 처리를 해야 될 상황입니다. 요 세 시간에 대해서는. 자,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됐는데 지금 이천십구 년 팔월에 또 만근을 했습니다. 그럼 이분이 이천십구 년 이번에는 구월에 삼 일날 아예 다 쓴 거죠, 이거를. 자, 그래서 하루를 쓴 겁니다. 하루를 썼고 만약에 이제 지금 여덟 시간이 됐기 때문에 이게 일 일이잖아요. 그래서 누적 사용 일수가 결국엔 이 일이 되는 것이죠. 여덟 시간이 하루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남은 연차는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분이 또 이천십구 년 구월에 또 만근을 했죠. 그럼 또 하루가 발생을 했죠. 그랬는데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일 날 또 이번에도 치과 치료로 십삼 시부터 십팔 시까지 나가게 됐다는 겁니다. 조퇴를. 자, 그러면 다, 아, 여기서 오 일이 아니고 다섯 시간이죠. 다섯 시간. 네, 요건 지우고 다섯 시간입니다. 다섯 시간이 발생했고 누적 사용 일수는 이 일에 다섯 시간을 사용한 거죠. 그래서 남은 연차가 총 지금 삼 일이 발생했잖아요. 삼 일이. 삼 일이 발생했기 때문에 삼 일에서 두 시간, 다섯 시간을 빼니까 결국에는 세 시간이 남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분은 지금 이천십구 년 조절을 해야 되겠죠. 시월 십일일 날 십오 시부터 십오 시부터 십팔 시까지 이제 세 시간을 치과 치료를 가신 거죠. 그러면 누적 사용일은 세 시간을 더하니까 결국에는 삼 일이 되는 것이고 남은 연차는 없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시간적으로 연차를 사용하면은 아, 이제 이렇게 그 시간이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면서 사용을 한다는 건데, 대부분 시설에서는 어떻게 쓰고 계세요? 이 연차를 그냥 이렇게 쓰고 있죠. 만약에 시월에 연, 저기 다 만근을 했다. 그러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 날 예를 들어서 하루를 그냥 다 쓰는 거죠. 하루를 다 쉬는 쪽으로 여덟 시간을. 그래서 누적 사용일수가 사 일이 되겠죠. 사 일이 되고 남은 연차는 없게 된다. 대부분은 이렇게 쓰고 있죠. 시간으로 안 쓰고. 그러나 법에서는 특별히 일수로 사용해라 라는 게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점 여러분 아시면 좋겠고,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연차, 그리고 어, 관리자가, 관리자도 이 연차 사용 기록부를 확인을 하면서 어, 연차가 얼마나 남아져 있고 연차가 얼마나 발생을 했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어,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종사자 연차, 특히 월차에 대한 사용, 사용 기록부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종사자 연차 사용에 대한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